부푼 꿈을 안고 새로운 일을 의욕적으로 시작했는데 갑자기 의외의 복병을 만난 적이 있으십니까? 그래서 모든 희망이 한순간에 물거품처럼 사라지는 경험을 해보신 적이 있으신지요? 오늘 본문에 나오는 모세는 그런 일을 만났습니다. 그래서 크게 실망하고 낙심하고 있습니다. 믿음이 흔들리고 있었습니다. 모세는 하나님의 부르심에 순종해서 바로 왕에게 담대하게 하나님의 말씀을 선포했습니다. 하지만 바로 왕은 모세의 제안을 단칼에 거절합니다. 오히려 이스라엘 민족에게 더 극심한 고역으로 학대를 가합니다. 모세가 낙심했던 이유는 믿음으로 나아가면 무슨 일을 만나든지 만사 형통할 줄 알았는데 정작 더 큰 난관을 봉착했기 때문입니다. 말씀대로 순종하면 꽃길만 걸을 줄 알았는데 가시밭길을 만난 것입니다. 실망하고 낙심한 모세는 자신에게 사명을 맡기신 하나님께 의문을 품고 질문을 던집니다. 그 모세의 질문이 오늘 5장 22절로 23절 말씀입니다.
모세가 여호와께 돌아와서 고하되 주여 어찌하여 이 백성으로 학대를 당케 하셨나이까? 어찌하여 나를 보내셨나이까? 내가 바로에게 와서 주의 이름으로 말함으로부터 그가 이 백성을 더 학대하며 주께서도 주의 백성을 구원치 아니하시나이다.
모세가 하나님께 던진 질문은 세 가지입니다. 첫 번째는 어찌하여 이 백성으로 학대를 당하게 하십니까? 이런 질문입니다. 두 번째 질문은 어찌하여 나를 보내신 것입니까? 세 번째 질문은 어찌하여 주의 백성을 구하시지 않고 학대를 받도록 내버려 두시는 겁니까? 라는 질문입니다. 우리도 가정에서, 교회에서, 일터에서 모세처럼 주님께서 맡기신 사명을 감당하며 삽니다. 그러다가 때때로 우리도 모세처럼 낙심할 때가 있습니다.
신앙의 의구심이 품게 되고 믿음이 흔들릴 때가 있습니다. 여러분, 그래도 괜찮습니다. 모세도 그랬습니다. 오늘 이 모세의 질문을 우리 말로 바꾸면, 하나님, 하나님을 믿는 저에게 왜 이런 어려움을 당하게 하시는 겁니까? 하나님, 왜 저를 이런 형편과 상황에 놓이게 하신 겁니까? 하나님의 말씀대로 살려고 애쓰는 저를 왜 빨리 구해주시지 않는 겁니까? 왜 우리를 그냥 이대로 내버려 두시는 겁니까? 라는 질문입니다. 오늘 우리가 읽은 이 말씀은 이 풀리지 않는 질문에 대한 하나님의 응답입니다. 첫 번째 질문, 주여 어찌하여 이 백성으로 학대를 당케 하셨나이까? 이 질문에 대한 해답을 찾으려면 앞에 5장의 말씀을 자세히 살펴봐야 됩니다. 결론부터 말하면 이 모세의 질문 자체가 틀렸습니다. 번지수를 잘못 찾은 거예요. 하나님께서 이스라엘 백성을 학대를 당하게 하신 것이 아니라 지금 이스라엘 백성을 학대하고 있는 것은 바로 왕과 그의 수하들이기 때문입니다. 삶의 고난과 학대를 하는 것은 하나님이 아니십니다. 하나님을 대적하는 사단의 소행입니다. 평화로운 우리의 삶의 갈등과 분쟁을 일으키고 자유로운 우리의 삶을 죄의 노예로 전락시키는 악한 존재는 원수 마귀 사탄입니다. 오늘 말씀에 나오는 모세처럼 많은 믿음의 성도들도 이 사실을 모르고 살아갑니다. 하나님이 나에게 이런 학대를 당하게 하신다고 생각하는 거야. 아닙니다. 하나님께서는 우리에게 자유와 평화를 주시고 형통과 축복을 베푸시는 분인 줄로 믿습니다. 그러한 우리의 삶을 가로막는 세력은 원수 마귀 대적 사탄의 훼방입니다. 여러분, 우리의 삶의 문제 이면에 숨어있는 사단의 정체를 분별하십시오. 하나님을 탓하는 어리석음을 범치 마세요. 도리어 우리에게 구원을 베푸시는 하나님의 도움을 구하시며 나아가는 저와 여러분들이 되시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부탁드립니다. 바로 왕이 이스라엘 백성을 학대한 이유가 4절에 기록됩니다.
애굽 왕이 그들에게 이르되 모세와 아론아, 너희가 어찌하여 백성으로 역사를 쉬게 하느냐? 가서 너희의 역사나 하라.
너희의 역사는 무엇입니까? 애굽 왕을 위해서 높은 성을 쌓고 피라미드를 건축하는 일입니다.
너희가 게으르고 살만하니까 이런 생각을 하는구나. 쓸데없는 생각하지 말고 일이나 하라는 겁니다. 사람의 역사, 사람의 일을 하라는 겁니다. 이와 달리 성경은 사람의 일과 반대되는 하나님의 역사, 하나님의 일이 있다고 증거합니다. 출애굽기 5장에 나오는 하나님의 역사를 모세는 이렇게 말합니다. 여호와께 절기와 희생을 드리는 것이다. 이렇게 말합니다. 하나님을 경배하는 삶입니다. 우리가 드리는 예배와 기도, 찬송과 감사, 봉사와 헌신이 하나님의 일인 줄로 믿습니다. 하나님께 감사하며 사랑하며 섬기며 나누며 사는 일이 하나님의 역사이고 하나님의 일입니다. 그런데 사단은 그런 일 하지 말고 바로 왕을 통해서 하나님의 일은 생각하지 않고 사람의 일만 생각하며 살게 하는 것입니다. 하나님의 일에 삶의 우선순위를 두고 사는 사람이 하나님 나라의 백성인 줄로 믿습니다. 그래서 하나님의 나라의 백성은 먼저 그의 나라와 그의 의를 추구하며 살아갑니다. 왜 그럴 수 있습니까? 그리하면 이 모든 것을 삶의 주관도 되신 하나님께서 친히 더해 주실 것을 믿기 때문입니다. 이 믿음이 오늘 예배하는 저와 여러분 가운데 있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축원드립니다. 사단은 오늘도 애굽 왕과 같은 사단의 앞잡이들을 내세워서 역사합니다. 사람을 통해서. 목적은 하나입니다. 우리를 믿음의 길에서 넘어뜨리려는 겁니다. 하나님의 백성이 하나님의 일보다 사람의 일에 우선순위를 두고 살게 하려는 것입니다. 사단의 구체적인 전략이 9절에 나옵니다.
그 사람들의 고역을 무겁게 함으로 수고롭게 하여 그들로 거짓말을 듣지 않게 하라.
고역을 더 무겁게 했다 이렇게 말합니다. 채찍질해서 생산성을 높이게 하고 독촉해서 분주하게 하고 바쁘게 일하게 합니다. 우리가 하나님께 희생을 드리자는 이 모세의 말을 거짓말이라고 폄훼합니다. 바로가 고역으로 희생을 드리지 못하게 하듯 사단은 우리를 바쁘게 하고 고된 일을 통해서 예배하지 못하게 방해합니다. 하나님의 말씀을 듣지 못하게 훼방합니다.
우리가 예배에 힘쓰고 말씀대로 살려고 하면 할수록 이러한 사단의 훼방과 대적이 더 극심해집니다. 베드로후서 4장 12절로 13절은 그 이유를 이렇게 말합니다. 사랑하는 자들아, 너희를 시련하라고 오는 불시험을 이상한 일 당하는 것 같이 이상히 여기지 말고 오직 너희가 그리스도의 고난에 참여하는 것으로 즐거워하라. 이는 그의 영광을 나타내실 때에 너희로 즐거워하고 기뻐하게 하려 함이라. 믿음의 길에서 불같은 시험이 많지만 겁내지 마십시오. 구주의 권능이 크시니 이기고 남을 줄로 믿습니다. 모세의 두 번째 질문은 이겁니다. 어찌하여 나를 보내셨나이까? 모세가 이 질문을 던진 이유는 사람에게 실망했기 때문입니다. 그 이유가 15절로부터 21절까지 자세히 기록되는데 제가 요약해드리면 이렇습니다. 이스라엘 자손의 패장들이 바로에게 찾아가서 호소합니다. 우리가 일이 너무 고되니까 이 일을 좀 줄여달라는 겁니다. 그러자 바로는 오히려 더 극심하게 그들에게 고역을 행하겠다고 말합니다. 이스라엘 자손의 패장들이 그 일로 인해서 나올 때에 모세와 아론을 길에서 만납니다. 그리고 모세와 아론을 원망합니다. 너희들 때문에 우리에게 미운 털이 박혀서 그 손에 칼을 쥐어 우리를 죽이게 하는구나, 이렇게 말합니다. 여러분, 이스라엘 자손의 패장들이 누구입니까? 그들은 12지파의 지도자들입니다. 사단의 또 다른 전략이 드러납니다. 사단은 지도자를 공격합니다. 저 같은 사람이죠. 교회 목회자와 평신도 지도자를 넘어뜨리려고 합니다. 가정에는 믿음의 부모를 넘어뜨리려고 하고 나라의 정치 지도자를 타락하고 넘어뜨리려고 합니다. 왜 그렇습니까? 이유는 간단해요. 머리를 치면 단번에 온몸이 무너져 내리는 것을 잘 알기 때문입니다. 앞에 서 있는 지도자들이 흔들리지 않으면 성도들도 흔들리지 않습니다. 위기의 순간에 믿음의 본보기가 되십시오. 모세가 낙심했던 결정적인 이유는 이스라엘 백성들의 지도자와 모든 백성들이 모세와 아론을 향한 원망과 불평을 했기 때문입니다. 여러분, 사람을 의지하지 마십시오. 사람을 의지하면 반드시 실망합니다.
그건 그 사람이 악해서가 아니라 약하기 때문입니다. 사람은 의지할 대상이 아니라 사랑해야 될 대상인 줄로 믿습니다. 사도 바울은 갈라디아서 1장 10절에 이렇게 말합니다. 이제 내가 사람들에게 좋게 하랴 하나님께 좋게 하랴. 사람들에게 기쁨을 구하랴 내가 지금까지 사람의 기쁨을 구하는 것이었다면 그리스도의 종이 아니라. 그리스도의 종이라면 사도 바울처럼 사람들을 좋게 하고 사람들에게 칭찬받기보다는 도리어 미움받을 각오를 해야 된다는 겁니다. 마태복음 5장 10절로 12절에 예수님께서 이렇게 위로의 말씀을 주십니다. 의를 위하여 핍박을 받는 자는 복이 있나니 천국이 저희 것임이라. 나를 인하여 너희를 욕하고 핍박하고 거짓으로 너희를 거스려 모든 악한 말을 할 때에는 너희에게 복이 있나니 기뻐하고 즐거워하라. 하늘에서 너희 상이 큼이라. 너희 전에 있던 선지자들을 이같이 핍박하였느니라. 지난주에 묵상했던 것처럼 주님을 따르려면 자기를 부인하고 자기 십자가를 지고 주님을 쫓아야 되는 것과 같은 뜻입니다. 왜냐하면 사람들은 하나님의 뜻보다 자기 뜻대로 되기를 원하기 때문입니다. 그래서 의를 위해 살다 보면 모세처럼 핍박도 받고 비난도 감수해야 됩니다. 여러분, 이렇게 기도하십시오. 주님, 시시각각 변하고 부정확한 사람의 평판보다 변함없고 정확하신 하나님의 심판을 두려워하며 살게 하옵소서. 이 기도가 저와 여러분의 기도가 되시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축복드립니다. 하나님께서 모세를 보내신 이유는 뭘까요? 하나님께서 모세를 보내신 이유는 하나님께서 모세를 믿어주셨기 때문입니다. 모세가 이 모든 일을 감당할 수 있는 사람이라고 하나님께서 믿어주셨기 때문입니다. 모세가 하나님을 믿은 게 아닙니다. 출애굽기 말씀을 묵상해 보면 모세는 그런 믿음이 없었어요. 하지만 하나님이 모세를 믿어주신 겁니다.
우리도 저마다의 삶의 자리에서 모세처럼 이해할 수 없고 황당한 상황을 마주할 때가 있기 때문입니다. 그때마다 우리도 모세처럼 낙심하고 의심합니다. 주님, 왜 저를 이곳에 보내신 것입니까? 주님, 왜 하필이면 접니까? 주님, 저에게 왜 이러십니까? 왜 저에게 이런 시련을 주시는 겁니까? 지난 22년 동안 어려운 문제를 만날 때마다 저 자신이 끊임없이 되물었던 질문들입니다. 포기하고 싶고 도망치고 싶을 만큼 불가능한 일을 하나님께서 나에게 맡기신 이유가 무엇인지 깨달았습니다. 그것은 하나님께서 부족한 저를 믿어주셨기 때문입니다. 너라면 그 어려운 상황에서도 끝까지 잘 감당할 수 있을 거야. 하나님을 향한 저의 믿음이 아니고 하나님께서 연약한 저를 믿고 맡겨주셨기 때문입니다. 여러분을 여러분의 삶의 자리로 보내신 것은 하나님이 여러분을 믿어주시기 때문입니다. 믿음은 번지점프와 같습니다. 내가 주님을 붙잡는 게 아닙니다. 주님이 나를 붙잡고 계심을 믿는 겁니다. 나는 너무 어려워서 그 손을 놓쳐버릴 때도 있지만 주님께서 여전히 나를 꼭 붙잡아 주고 계시기 때문에 넘어지지 않고 다시 일어나는 것입니다. 이걸 믿는 겁니다. 우리는 변하지만 우리를 향하신 하나님의 사랑은 변함이 없습니다. 이 믿음이 저와 여러분의 것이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축원드립니다. 모세의 세 번째 질문은 무엇입니까? 어찌하여 주의 백성을 구원하지 않으시고 더 학대를 받도록 그냥 내버려 두시느냐는 겁니다. 모세가 이런 질문을 하는 이유가 있습니다. 모세는 아직 하나님이 누구신지를 온전히 알지 못했기 때문입니다. 출애굽기는 하나님을 알지 못하는 이들에게 하나님이 누구신지 알게 하시는 과정입니다. 출애굽기에 나오는 하나님을 알지 못하는 이는 누구입니까? 그 대표적인 사람이 애굽왕 바로입니다. 하지만 성경을 잘 읽어보면 하나님을 알지 못하는 또 다른 사람들이 등장해요. 바로 모세와 이스라엘 백성들입니다. 그들도 아직 하나님을 온전히 알지 못했습니다. 여기서 알다는 말은 지식적인 앎이 아니라 체험적인 앎입니다. 깨닫는 거예요. 그래서 믿고 의지하고 전적으로 신뢰하고 의뢰하는 것을 안다, 이렇게 말합니다. 하나님을 알지 못하는 이들에게 하나님이 자신은 알리는 방법이 있습니다. 하나님의 사람을 보내서 말씀하세요. 이걸 계시라고 배웠죠. 말씀을 듣고 하나님을 알면 좋은데 말씀을 듣고도 하나님을 알지 못하면 어떻게 알게 하시는지 6장 1절에 기록됩니다. 우리 함께 읽어보겠습니다. 시작!
여호와께서 모세에게 이르시되 이제 내가 바로에게 하는 일을 네가 보리라. 강한 손을 더함으로 바로가 그들을 보내리라. 강한 손을 더함으로 바로가 그들을 그 땅에서 쫓아내리라.
강한 손을 더하시겠다는 겁니다. 이 말씀을 거듭 두 번에 걸쳐서 반복하시고 강조하십니다. 여러분, 하나님의 강한 손은 하나님의 권능입니다. 이제 곧 애굽 땅에 내려질 10가지 재앙입니다. 바로는 하나님의 뜨거운 손맛을 보고 하나님 앞에 굴복합니다. 하나님을 알게 돼요. 예수님께서는 보지 않고 믿는 자가 복되다고 말씀하셨습니다. 보고 믿는 것도 괜찮아요. 진짜 문제는 누군지 아십니까? 보고도 믿지 못하는 자들입니다. 바로 이스라엘 백성들입니다. 바로왕보다 더 강팍해요. 하나님의 그 모든 권능과 기적을 보고 모세를 통해서 하나님 하시는 말씀을 다 듣고도 하나님을 알지 못했습니다. 불행하게도 건강을 다 잃은 후에 하나님이 건강의 주관자라는 사실을 깨닫는 분들이 있습니다. 물질을 다 잃어버린 후에야 비로소 하나님이 물질의 주관자라는 사실을 깨닫는 분도 있습니다. 지금은 모르지만 모든 사람들이 하나님을 알게 되는 그날이 옵니다. 언제입니까? 인생을 마치고 주님 앞에 서는 죽음의 순간입니다. 그날엔 모두 알게 됩니다. 하지만 그날에 알면 너무 늦어요. 아직 기회가 있을 때 하루라도 빨리 하나님을 아는 그 지혜를 깨닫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축복드립니다. 하나님을 알게 하시는 목적이 무엇인지 6장 7절에 자세히 기록됩니다.
너희로 내 백성을 삼고 나는 너희 하나님이 되리니 나는 애굽 사람의 무거운 짐 밑에서 너희를 빼어낸 너희 하나님 여호와인 줄 너희가 알지라.
아멘. 여러분, 이 문장에서 가장 중요한 단어는 너희라고 하는 단어입니다. 이 너희가 누굽니까? 모세와 이스라엘 백성들을 말합니다.
이 너희는 바로 하나님의 자녀된 저와 여러분을 가리킵니다. 하나님은 사람들의 인정이나 칭송, 인기나 영광을 구하실 필요가 없습니다. 하나님을 알게 하시려고 하는 목적은 하나님을 위해서가 아니라 우리 자신을 위한 것이기 때문입니다. 너희를 위해서 알게 하고 싶다는 거예요. 호세아 4장 6절에 호세아는 이렇게 말합니다. 따라해 보겠습니다. 내 백성이 지식이 없으므로 망하는도다. 여러분, 이 지식이 무엇입니까? 하나님을 아는 지식이에요. 세상적인 지식이 아닙니다. 하나님을 아는 지식이 없어서 망한다는 거예요. 하나님을 아는 지식을 바꿔 말하면 하나님을 경외하는 믿음입니다. 여러분, 하나님을 경외하는 믿음, 하나님을 아는 지식이 여러분 가운데 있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축원드립니다. 하나님께서는 세상 모든 사람들이 하나님을 아는 지식, 곧 하나님을 경외하는 믿음을 갖게 하셔서 멸망치 않고 다 구원에 이르시기를 원하시는 줄로 믿습니다. 그래서 알게 하시는 거예요. 우리가 다 하나님을 알고 온전히 믿어서 말씀대로 준행함으로 하나님께서 동행하시고 축복받기를 원하시기 때문인 줄로 믿습니다. 여러분, 하나님 경외하면 그 말씀대로 준행하고요. 그 말씀대로 준행할 때 하나님 동행하시고요. 하나님 우리를 축복해 주시는 줄로 믿습니다. 축복하시려고 하나님 알게 하기를 원하시는 거예요. 성경에서 하나님께서 하나님을 알지 못하는 이방인들과 불신자들에게 자신을 알리기 위해 사용하시는 유일한 방법이 나옵니다. 하나님을 경외하는 믿음의 사람을 통해서 하나님이 누구신지를 나타내십니다. 여러분, 이렇게 기도하십시오. 주님, 저에게 하나님을 아는 지식, 하나님을 경외하는 믿음을 주옵소서. 이 믿음 없음을 주님 앞에 자백하고 주님 이 믿음 달라고 기도하십시오. 하나님을 경외하는 나의 삶을 통해서 아직 하나님을 알지 못하는 이들에게 하나님이 하나님 되심을 알게 하여 주옵소서. 이 기도가 저와 여러분들의 삶에서 이루어지기를 우리 주님의 이름으로 축원드립니다.